지금 주제는 그 지오영이라는 그 마스크 그 유통 업체가 있습니다. 그 의약품 그 유통망인데요. 거기가 지금 말도 안 되는 그 특혜 의혹이 지금 일부 네티즌들이 그거를 부추기고 있어요. 그런 프레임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핵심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. 그 김정숙 여사님하고 그 마스크 업체에 막 대표하고 연결이 돼 있다, 동창이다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왜 터무니없는 건지 그냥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이다 이게 아니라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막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지금 이런 글들이 굉장히 비슷한 시기에 퍼지기 시작했어요. 김정숙 숙명여고 동창과 남편이 국내 마스크 유통 판매권 독점함 이러면서 이 조선혜라는 그 사람이 있습니다. 예, 이 사람이 바로 그 지오영이라는 업체의 대표인데요. 예, 이분이 지금 그 김정숙 여사님하고 숙명여고 동창 라인이고 조선혜와 그 남편이 국내 마스크 판매 및 유통을 독점하고 떼돈을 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정말 가짜뉴스라는 건 쉽게 아실 텐데요. 네, 또 이런 가짜뉴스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비슷한 내용이죠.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업체 대표가 그 영부인 김정숙 여사님하고 손혜원 의원님의 숙명여고 그 숙명재단 이사장 그 조선혜다, 이런 동창이다, 이런 프레임인데요. 예, 그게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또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그 공영 홈쇼핑 대표가 최창희라는 분인데요. 예, 이게 왜 이렇게 그 사익을 추구한다는 건데 한마디로 이게 왜 말도 안 되는지를 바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서 뭐 마스크 원가 얘기하면서 납품 받아가지고 이걸 독점하고 이익을 챙기고 있다는 소린데요. 정말 터무니없는 소리란 걸 쉽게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거에 또 영향을 받아서 또 네티즌들이 뭐 김정숙 여사의 그 동창이 이거를 그 수천억을 벌면서 이게 공적 판매냐? 뭐 이런 식으로 그 프레임을 만들고 있어요. 물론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는 사람들은 낚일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게 왜 잘못됐는가? 그거를 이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일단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김정숙 여사께서는 숙명여중고를 나왔습니다. 손혜원 의원님하고 숙명여고 동창은 맞아요. 근데 앞서 말씀드렸던 나머지는 다 가짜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김정숙 여사께서는 숙명여중고를 나오시고 경희대학교를 갔습니다. 근데 아까 그 지오영의 대표 이 조선혜라는 사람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인일여자고등학교를 나왔어요. 전혀 다른 고등학교죠. 그리고 숙명여자대학교 출신입니다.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숙명문화재단의 이사장이죠.
그러니까 한마디로 숙명여고, 숙명여대, 숙명문화재단 이거 다 다른 곳이에요. 숙명문화재단은 알아보니까 숙명학원이라는 곳에 산하가 있고 거기에 이 이사장으로 있는 겁니다. 한마디로 이 그 고등학교, 그러니까 숙명이라는 얘기가 들어가서 얼핏 보면 뭔가 동창인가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숙명여고, 숙명여대, 숙명문화재단은 다른 거라는 점, 결국 김정숙 여사와는 무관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 숙명여대의 학교법인이 숙명학원이라는 곳입니다. 그곳의 이사장이 지금 보시는 이승한이라는 사람이고요. 한마디로 숙명여대의 그 이사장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찾아보니까 숙명여중고의 이사장은 명신여학원이라는 안명경 이사장이라는 사람입니다. 한마디로 숙명여중, 숙명여대 이게 다 다른 거예요. 이사장도. 근데 이게 분리가 됐는데 계속 그걸 가지고 터무니없는 가짜뉴스를 뿌려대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지금 식약처장도 지오영이 특혜가 아니라면서 이 그 공개를 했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공적 마스크 유통업체인 지오영이 정부로부터 독점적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유통과정의 효율성과 전문성을 고려한 것이라고 이의경 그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밝혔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지오영이라는 곳은 마스크 업체가 아니고요. 의약품을 유통하는 곳입니다. 유통업체인 거죠, 한마디로. 전국에 한 2만여 곳이 되는 그 곳에 마스크를 배분하고 배송을 해야 되죠. 그러니까 당연히 이 의약품 유통망을 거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용해야 되는 거죠. 마스크를 공장에서 이렇게 사면은 약국으로 자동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따져봤을 때 당연히 이런 유통업체를 거쳐야 되는데, 이 지오영과 그 백제라는 의약품 도매업체가 탑클래스라고 합니다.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지오영의 공급망에 포함되지 않은 약국은 백제 약품을 통해서 5천여 개의 개소에 공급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. 말씀드렸다시피 이 약국에 그 마스크를 공급하는 업체를 선정하는데 전국적 유통망과 약국 유통 부문에서의 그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는 지오영 그 컨소시엄과 백제 약품을 유통 채널로 선정하게 됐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계속 앞서 말씀드렸듯이 터무니없는 가짜뉴스들을 그 SNS에서 계속 퍼뜨리고 있는데요. 정말 심각한 겁니다, 이건. 그리고 앞서서 그 공영 홈쇼핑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왔었죠. 근데 공영 홈쇼핑은 보시는 바와 같이 중소벤처기업부 산하의 공공기관이에요. 근데 계속 이런 걸 가지고 막 사익을 추구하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떡하니 조금만 찾아보면 진실이 나옵니다.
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 가짜뉴스, 코로나 관련해서도 그렇고 각종 그 가짜뉴스 신고센터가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에도. 그리고 112에도 연락을 하면 사이버 수사대에도 연결이 된다 하고, 특히나 지금 경찰이 마스크와 이 코로나 관련된 가짜뉴스는 신속하게 수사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내용들만 보더라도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주장들 하면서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쉽게 아실 수 있고요. 그 동창이라면서 계속 그 숙명자로 계속 엮어가지고 얼핏 그렇게 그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를 뿌리고 있는데, 그런 거에 대해서 혹시라도 그걸 믿는 사람들이 또 주위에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다뤄야겠다 생각을 했고요. 지금 이 내용도 제가 짤막하게 편집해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주위에서 혹시라도 지금 비슷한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내용 주위에 많이 공유하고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숙명여고, 숙명여대, 숙명문화재단 다 다른 곳이고요. 한 번도 그 겹친 적이 없었습니다. 근데 저렇게 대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정말 갈 때까지 갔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이 내용도 제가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